갑자기 10년 전에 망사용료 사태를 지적한 만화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이게 이제 보니까 트위치가 720p가 됐다고 이슈가 돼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러고 이제 들어가 봤죠 또. 그랬더니 트위치에서 공지를 했어. 한국의 현지 규정과 요건을 지속적으로 준수하는 한편 트위치는 한국통신사가 돈 내라 그러는 거 다 주면서 운영해 왔는데 모든 네트워크 요금 및 기타 관련 비용을 성실하게 지불해 왔다. 그러나 한국에서 트위치 서비스를 운영한 비용은 계속 증가해 와가지고 앞으로도 지속될 것 같아서 새로운 해결책이 필요하다. 이러한 노력을 해가지고 저희는 2022년 7월부터 8월까지 일부 파트너 채널과 해당 커뮤니티의 도움으로 원본 화질을 위한 P2P 사용을 테스트했습니다. 현재 다수 서비스 제공업체에서 실행 가능한 솔루션이긴 하지만 이를 광범위하게 구현하기 전에 보다 심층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랬는데 뭐 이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9월 30일부터 시작하기 이틀 전부터 오늘부터 화질 떨어진 모양이네요. 원본 화질을 조정해가지고 한국 통영상 화질은 720p가 될 거다. 저희는 스트리머가 열정을 펼칠 수 있는 최고의 트위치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고 어쩌고저쩌고 쭉쭉쭉. 한국 시청자는 어떤 조치가 필요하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 화질만 떨어질 뿐이다. 한국 스트리머는 어떻게 하면 좋냐? 뭐 평소같이 그냥 방송해라. 화질은 개판이겠지만 화질 조정이란 무엇이냐? 화질 좀 떨어뜨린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생방송 화질을 720p로 낮출 거다. 화질 떨어지는 거 뭐 어떻게 확인되냐? 이런 얘기를 이번 변경은 영구적인가요? 이렇게 물어봤죠. 서비스 운영을 지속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다. 한국 커뮤니티를 위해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양한 방법을 찾는 한편 지속 가능한 운영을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다른 국가에 적용되나 꼴랑 한국만 적용된다. 무슨 말이냐? 뭐 그냥 화질 떨어뜨린다. 이런 얘기예요. 아니 이놈의 새끼들이 한국 사용자를 무시해도 분수가 있지. 트위치 이 새끼들 게임 좀 하는 거 고화질로 좀 보겠다는데 아니 이건 쪽쪽 빨아가면서 화질은 떨어뜨리는 게 말이 돼요 지금? 유튜브는 8K까지 막 나오고 이러는데 이런 천인공노할 트위치 전부 유튜브로 다 넘어가세요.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 진짜. 이러니까 분노를 해가지고 방방 뜨니까 10년 전에 제가 그렸던 이 만화가 이제 다시 이슈가 되는 거죠. 이 만화는 제가 팔고 있는 네이버 비판 만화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네이버 비판 만화에. 뭐 이 얘기도 10년 전에도 얘기했는데 다시 얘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분차분 차근차근 처음부터 설명하는 거예요. 자, 트위치가 한국의 현지 규정과 요건을 지속적으로 준수하고 요금을 다 지불해 왔다. 그래도 운영비가 너무 들어가지고 P2P라는 거를 해봤는데 이게 좀 그렇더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우리는 화질을 떨어뜨리겠다. 한국에만. 이 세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트위치는 망 사용료를 내고 있다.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 두 번째, 그거 어떻게 해보려고 P2P라고 하는 걸 해봤다. 근데 그거는 좀 별로더라. 세 번째, 그래서 화질을 떨어뜨린다. 자, 망사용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망사용료. 아니 뭐 통신사 망을 썼으니까 사용료를 내야지 뭐. 어디 사용료를 안 내려고. 뭐 이런 놈들이 다 있어. 그러니까 통신사가 인터넷 선을 깔아놨잖아요. 여러분 집에도 초고속 인터넷 하나씩 들어와 있잖아요. 그거로 그 공유기 달아가지고 핸드폰 집에 들어오면 와이파이로 쓰고, 텔레비도 IPTV를 보고, 뭐 컴퓨터도 하고, 뭐 태블릿도 쓰고, 한 가족이 뭐 이렇게 하고 있죠. 보통 3인 가족, 4인 가족, 뭐 1인 대부분 핸드폰, 태블릿, 컴퓨터, 텔레비 이 정도로 갖고 있죠. 그러니까 초고속 인터넷 하나에 최소한 4대, 거기다가 가족이 이제 3명이다 그러면은 최소한 한 10대 이상 되는 거죠. 핸드폰 4대, 태블릿 한두 개, 컴퓨터 한두 대, 그리고 텔레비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노트북, 데스크탑, 텔레비, 핸드폰, 태블릿, 두 번째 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그냥 쪽쪽 빨아먹고 있는 놈입니다. 초고속 인터넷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통신사가 한 달에 한 2만 원에서 한 3만 원 정도 셋탑 해가지고 IPTV 보면은 1, 2만 원 더 들어가니까 한 5, 6만 원 내고 있겠죠. 거기다가 이제 핸드폰 LTE, Y, 5G 이런 거로 통신사에다가 한 달에 뭐 한 10만 원 이제 요금 내고 있죠. 그러면 한 가정에 핸드폰 3인 가족이면은 핸드폰 가격하고 요금까지 해가지고 한 달에 10만 원씩 낸다 칩시다. 통신사는 이 기업들이 가장 원하는 비즈니스, 세금 비즈니스, 영원토록 다달이 돈 가져가는 세금 비즈니스를 하고 싶어 하는데 통신사가 논하는 딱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요금을 딱딱 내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트위치 이놈들은 인터넷을 뭐 공짜로 쓰려고 그랬나? 선값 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한국 통신사들이 트위치 이런 외국 기업한테 무임승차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돈 벌어가고 있는 넷플릭스, 아마존, 유튜브, 애플 TV, 디즈니 플러스 이런 데다가 이제 돈 내놔라 그러는 거죠. 당연히 지불해야지. 어디서 이 새끼들이 그냥 무임승차질이 날라고 그러. 이게 이래가지고 지금 아니 화질 높이고 4K 하고 서비스 잘해가지고 돈 벌어갈 생각을 안 하고 비용 좀 든다고 이것들이 720p로 화질을 4분의 1로 떨어뜨리겠답니다 지금. 이거 트위치 망해야 돼.
그죠? 뭐 이런 놈들이 황당무지개하다. 그런 생각들을 여러분들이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예. 자, 이 세 가지 얘기를 했죠. 요금을 지속적으로 내고 있다. 뭐 다 내고 있는데요. 자, 그래가지고 P2P라고 하는 걸 테스트했대요. P2P. 자, P2P란 게 무엇이냐? P2P. 지금 트위치가 여기 있고 여러분이 여기 있어요. 사용자들이 여기 쫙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이제 트위치를 막 하고 있어요. 중간에 이 통신사가 여기 있죠. 제가 통신사고 이렇게, 예, 이쪽이 트위치고 이쪽이 여러분 사용자들이에요. 이제 트위치 서버에서 트위치 하는 걸 올린 사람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데이터가. 한 명이 올리면 여러 명 보는 거 맞죠? 중계하는 거. 여러분들이 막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통신사 입장에서 데이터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사용자 A가 본다고 내려가. 그 사용자 B도 보겠다고 들어와요. 그러면 트위치가 얘한테도 보내줘요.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래가지고 여러분 아파트 한 동에 1000세대가 있는 아파트 한 동에 페이크 게임을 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트위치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1000세대가 들어있는 아파트 한 동에 이 페이크가 하는 영상을 한 50명이 보고 있다 칩시다. 그러면은 P2P라고 하는 거를 안 하면은 트위치에서 50명한테 쏴줘야 돼. 근데 만약에 트위치가 요 구역대 전체 1000동 안에 있는 50명 사용자가 되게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한테 딱 준 다음에 얘 보고 야, 나머지 49명한테 데이터를 이렇게 좀 나눠줘라. 이렇게 이 트위치 클라이언트 프로그램한테 명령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트위치는 이 1000세대 아파트 이 전체에다가 한 개만 싹 내려다 보내주면은 나머지 49개는 얘 걸 보는 거야. 그러면 얘한테만 계속 그럴 부담이 되니까 조금 보여준 다음에 얘한테 먼저 보내주고 얘한테 나머지 줘라 이래가지고 교대교대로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한 개만 보내면 50명이 나눠 볼 수 있는 이걸 P2P라 그래요. P2P. Peer to peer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클라이언트끼리 이렇게 상대한다 이런 뜻입니다. 뭐 복잡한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트위치 입장에서는 만약에 P2P라고 하는 걸 쓰면은 통신사를 한 번만 거쳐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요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50분의 1로 데이터 사용량을 줄일 수 있잖아요. 요걸 grid, P2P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프리카가 이걸 쓰고 있어. 우리나라 아프리카 TV에서 통신사를 지나가면서 강남의 반포 아파트 아니면 서래마을 이런 쪽에 똑같은 영상을 보는 데가 있으면은 컴퓨터에서 다른 컴퓨터로 어떤 가정의 PC에서 옆 가정의 PC로 데이터가 옮아가는 거예요. 아프리카 TV도 지금 적극적으로 이걸 쓰고 있거든요. 제가 5년 전에 이 책을 썼는데요. 창작자의 나라라고 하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쓸 때 아프리카 TV 쪽 사람들하고 미팅을 몇 번 했어요. 그러면서 아프리카 TV의 상황을 제가 전달받았는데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아프리카 TV가 P2P를 제거하면은 한 아파트 1000세대에다가 데이터를 50개를 보내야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프리카 TV의 수익의 80% 이상이 이 별풍선 받아가지고 별창들, 별창남, 별창녀, 별창들의 수익을, 거기도 한 30% 넘어가죠. 별창남들이 별풍선 좀 쏴주세요 그래가지고 후원받은 거, 이 돈을 얻은 수익이 매출의 80%가 넘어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TV는 자기들의 수익의 80%를 이 후원에 의존하고 있는 기업인데 그 후원금을 전체를 다 꼬라박아야지 P2P 없이 운영할 수 있다. 오히려 돈을 더 내야 돼요. 어마어마한 망 사용료 때문에 아프리카 TV는 P2P 방식 이거를 뺄 수가 없어요. 아프리카에서 TV에서 통신사 쪽으로 데이터 한 번만 지나가고 나서 나머지 50군데, 100군데가 이걸 나눠봐야 되는 P2P 구조를 뺄 수가 없어요. 그거 빼는 순간 망합니다. 아프리카 TV에. 실제로 이 책 쓰면서 P2P에 대한 사용자들의 원성이 너무 크다. 그래서 이걸 없애자 라고 마케팅 쪽에서 올라왔어요. 아프리카 TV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안 좋다. 유튜브는 막 FHD 4K 영상을 하면서도 P2P 안 쓰고도 하고 있는데 왜 아프리카 TV를 이렇게 P2P를 쓰냐? 이거 제발 좀 걷어달라. 왜 그러냐 하면은 P2P라고 하는 게 사용자 컴퓨터에서 옆 컴퓨터로 움직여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 아프리카 TV만 보면은 P2P 프로그램이 돌면서 내 인터넷 선의 속도를 잡아먹어요. 내가 받는 속도가 10Mbps면은 한 두세 군데 보내줘야 되잖아요. 보내주는데 30Mbps를 써. 거기다가 P2P 프로그램이 데이터를 계속 주고받고 이러면서 컴퓨터를 느리게 만들어요. 그리고 아프리카 TV를 안 써도 이놈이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핸드폰에 P2P가 들어간 적이 있어요. 모바일 그 동영상 플랫폼 업체에서 P2P를 사용한 거야. 그래가지고 핸드폰이 옆에 있는 핸드폰한테 막 데이터를 보내줬어요. 핸드폰은 LTE 5G니까 데이터를 주든 받든 데이터 사용량이 생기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한 요금이 나온 거야. 어떤 사람 핸드폰에. 왜 그런지 알아봤더니 이 동영상 업체에서 그리드 P2P를 안 죽인 거예요. 영상을 안 보고 있는데도. 옆에 있는 데다가 막 무차별로 데이터를 보내가지고 뭐 100기가를 다 쓰는 바람에 그다음부터는 막 그냥 보내는 족족이 돈 내는 거로 해가지고 몇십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업체가 사과하고 요금 그 삭감해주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 어쨌든 P2P가 되면은 여러분 컴퓨터도 느려지고 여러분 인터넷도 느려지고 아주 그냥 사용자들 힘들어요. 그렇게 했는데도 아프리카 TV가 고화질로 못 올라가요. 이상의 4K 이런 걸 못 올라가는. 그걸 P2P 했다가는 컴퓨터가 죽어버려요. 사용자 컴퓨터가.
그러니까 아프리카 TV가 저화질로 그냥 버티는 거죠. 트위치도 그거 한번 시험해봤다가 한국에서 요금이 너무 비싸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컴퓨터가 늘어지고 원성이 심하니까 그걸 못하겠다, 할 수 없다. 그러면 720p로 낮추자, 이렇게 된 거예요. 한국적 상황에서 외국 업체가 고화질로 방송을 할 수 없는 나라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이게 이제 현 상황인데, 자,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유튜브는 어떻게 8K를 막 무한대로 보내주면서도 저같이 학고 유튜버들한테 광고 수익도 나눠주고 있어요. 제가 한 달에 광고 수익 한 10만 원 받는데 아프리카 TV나 뭐 네이버 TV 이런 데는 그 정도 못 받습니다. 유튜브는 수익을 나눠주면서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흑자가 나고 있잖아요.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라고 얘기했을 때 그 비밀이 있습니다. 똑같은 온라인 실시간 생방송 위주로 이 게임 위주의 트위치와 무차별적으로 다 하는 유튜브하고 외국 기업이자 미국에 있는 기업 동영상 서비스. 근데 유튜브는 흥하는데 full HD 4K 8K까지 올라가는데 왜 트위치는 이렇게 화질을 떨어뜨려야 되느냐 라고 하는 거에 비밀이 있습니다. 비밀이. 어떤 비밀이냐? 그거는 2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